뉴진스의 하니가 독자 행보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소속사 어도어가 하니의 연예인 비자 연장 서명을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자 문제로 인해 뉴진스의 활동에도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1. 하니 연예인 비자 만료. 무슨 일? 하니 베트남계 호주인은 한국에서 연예 활동을 위해 E-6 비자를 보유. 어도어 측 이달 초 만료되는 E-6 비자 연장 서류를 준비. 하지만 하니 측이 서명을 거부. 결국 비자 만료. 2. 비자가 중요한 이유. E-6 비자 연예인이 국내에서 활동하려면 필수. 기획사와의 전속계약서, 대표의 신원보증서, 문체부 추천서 등이 필요. 다른 비자로 한국 체류 가능하지만 연예 활동 불가. 3. 뉴진스의 홍콩 공연 하니 비자 때문. 뉴진스 팀명을 NJZ로 변경하고 3월 홍콩 컴플렉스 라이브 출연. 첫 공연지가 한국이 아닌 홍콩으로 결정된 이유도 하니의 비자 문제 때문. 4. 독자 행보, 소속사와의 갈등. 하니 측 연예인 비자 연장 거부 독자 행보 가능성. 어도어와 계약 문제, 탈퇴설, 공식 입장은 나오지 않은 상태. 5. 향후 전망은? E-6 비자가 없으면 한국에서 연예 활동 어려워. 하니가 새로운 비자를 신청할지 다른 방식으로 활동할지 주목. 하니의 비자 만료, 독자 행보 신호일까요? 뉴진스 NJZ 앞으로의 행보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